잘 지냈어?
웬일이야?
아니, 다름이 아니라 나 요새 창업할까 하고 있는데 너한테 상권 좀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.
맨입으로?
에이, 내가 벌써 옷 쏜다 했잖아.
그래? 아, 지생이 가게 오픈했다는데 거기 가볼래?
오, 어딘데? 어,
근처에 술집 딴 거 하나 오픈했대. 한번 가볼까?
가자, 가자, 거기 가자.
야, 이런 데다 가게를 오픈했다고? 여기 맞아?
왜, 무슨 문제 있어?
아, 문제는 아니고 빌라랑 원룸촌인데 가게는 하나도 없고 먹으려는 사람들이 있긴 해도 가게가 없어서 여기 될까 싶은데?
아, 그래?
잘 되면 월세 싼 편이라 괜찮을 것 같긴 한데
응. 아, 그럼 보통 이런 데는 얼마 정도 하는데?
자세히는 모르지만 규모랑 보증금에 따라 다르지만 팔십에서 구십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?
오, 근데 진짜 싸긴 하다.
어디야? 가볼까? 어, 여긴가 본데?
오, 뭐야, 자리 없는 것 같은데?
그러게.
이 희한하네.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? 지금 초저녁 아니야?
야, 와줘서 고맙다. 배고프지? 얼른 골라봐. 야, 여기 메뉴 너무 많은데? 네가 추천 좀 해줘.
아니, 요즘에는 이게 잘 나가고 이게 잘 나가. 일단 먹어봐, 근데.
알겠어. 네가 그럼 알아서 시켜줘. 아, 이런 동네는 장사하기 힘들 것 같은데 손님들이 왜 이렇게 많아? 신기하네.
그치, 나도 이게 될까 싶었는데 요즘 정신없다.
야, 근데 이런 데는 가게 차리려면 얼마나 들어?
일 매장 같은 경우는 오천만 원 중반대 들었던 것 같아.
어, 진짜? 아니, 그 가격으로 말이 돼? 아니, 나도 이거 창업하고 싶어서 그 유명 저가 브랜드 있잖아. 그 커피.
무슨 커피 브랜드?
커피.
아, 나도 거기 잘 돼서 차려볼까 했는데 요새 너무 많아서 장사 될까 싶어.
아니, 근데 거기가 평수가 대부분 작잖아. 나는 그래서 창업 비용 적게 들어갈 줄 알았거든? 아, 너네 매장 곱하기 딱 세 배야.
아, 진짜? 그렇게나 차이나? 엄청 비싸네.
어, 나 그래서 바로 포기했잖아. 아니, 너는 그럼 대출 낄 뻔한 거야?
아니, 난 비용 자체가 크게 부담되진 않아서 대출은 따로 하진 않았는데 공장에서 대출이 가능하다고 들었어. 아, 안심하고 나 돈 없으니까 알아서 먹고 잘 가라.
야, 여기 안주 퀄리티 진짜 괜찮다.
야, 그러니까 이게 프랜차이즈 느낌이 하나도 안 나.
먹자 먹자 먹자.
야, 일매출 봤어?
열 시도 안 되는데 이백십만 원?
와, 야, 진짜 인기 많은 데는 다르네.
솔직히 여기 상권 안 될 것 같았는데 이 정도면 진짜 부동산 때려치고 창업이나 해야겠다.
야, 동업하자.